오늘 말씀 제목을요, 제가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더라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일 절에 보니까 나아만에 대한 짧은 소개가 있습니다. 어떻게 돼 있냐? 그는 큰 용사였다. 그런데 나병 환자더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큰 용사고 또 군대 장관, 오늘날로 말하면은 한 육군 참모총장 정도, 그러니까 굉장한 사회적인 위치에 있는 거죠. 그리고 왕의 신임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사회적으로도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지만 동시에 왕의 신임을 받고 있다 보니까 권력도 많이 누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한번 상상해 보면 나아만이 그 나라에서 못하는 게 있을까? 하고자 마음먹으면 다 할 수 있지 않을까? 마음먹은 대로 다 할 수 있으면 뭐 신 아닙니까? 그 정도의 권세를 누리고 있는 나아만. 그런데 한 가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가지고 있었는데 성경에서 나병 환자라고 하는 거죠. 네, 원어의 의미를 조금 더 살려보니까 어, 뭐 진짜 뭐 나병이라고 하기보다는 악성 피부병 정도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증상이 어땠는지 모르겠지만은 굉장히 힘들었겠죠. 그래서 낫고자 얼마나 애썼겠습니까? 그 나라에서 못하는 게 없는데, 아주 높은 신분과 권세를 가지고 있는데 할 수 있는 건 다 해봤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이 나아만이 대한민국에 있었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뭐 세브란스도 가보고 아산병원도 가보고 삼성병원도 가보고, 한국에 없다 그러면은 미국에서 또 수입하고 약 그러지 않습니까? 보험 적용도 안 되고 막 비싼 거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한번 써보고 다 했는데 안 낫더라는 겁니다. 아무리 힘을 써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안고 살아가는 삶. 나아만이 여러 가지 가진 것들을 보면은 참 부러울 수 있겠지만은 아무리 힘을 써도 해결할 수 없는 그 질병을 갖고 살아가는 거 참 어렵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성도님들에게는 그런 문제 없으신가요? 다 좋은데 이거 하나 때문에 죽겠다. 근데 반응을 보니까 서 목사님 한 개가 아니고 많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다들 또 하나씩 문제가 있지요. 크기가 다르고 또 상대방이 그 크기를 판단할 수 없죠. 각자 가지고 있는 문제 제일 아픈 거 아니겠습니까? 나아만 장군도요, 이 질병 때문에 괴로운 시간을 보내고 많이 고생했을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렇게 생각하냐? 사 절을 그 증거로 삼고 있습니다. 나아만 장군이 아내가 있잖아요. 근데 아내의 여종이 있습니다. 근데 아내의 여종이 어느 날 그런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나라에 가면 선지자가 있는데 그 선지자가 아마 나병을 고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한번 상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람 땅에서 나아만은 상위 일 퍼센트의 신분과 권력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여종은요, 이스라엘에서 잡아온 작은 노예에 불과합니다. 신분으로 따지면 최하위인 거죠. 최상위 계층이 최하위에 있는 사람의 말과 행동 뭐 보이기나 하겠습니까? 근데 그 여종의 입에서 나오는 그 사마리아에 있는 선지자에게 가면 나을 수 있다는 그 말이 나아만의 귀에 들리더라는 겁니다. 자신들의 속국인 이 북이스라엘에 듣도 보도 못한 그 선지자가 병을 고칠 수 있을 거라는 노예의 말, 얼마나 하찮고 보잘것없습니까? 대한민국의 최고의 병원 다 가봤고 또 여유가 되면은 또 어, 더, 더 좋은 나라에 있는 더 큰 병원에 갈 수 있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요. 어디서 굴러먹다 온지도 모르는 사람이 저기 어디 남쪽으로는 저기 뭐 전라도 경상도 저기 가가지고 외딴 섬에 가면은 기가 막히게 민간요법으로 잘 치료하는 그런 할아버지 한 명이 있더라. 이런 얘기를 듣고 관심을 가지려면 얼마나 많이 고생해야 그 얘기가 들리겠습니까? 내가 아는 모든 병원, 내가 아는 모든 의사와 교수 다 만나봤는데도 안 되니까 이런 이야기도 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아만 장군이 그만큼 낮아지고 갈급하고 마음이 가난해졌다는 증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여종의 이 말을 듣고요, 나아만이 갑니다. 가요. 북이스라엘의 그 선지자 엘리사를 만나러 가는데 어떻게 만나러 가냐? 많은 돈과 화려한 또 좋은 그런 옷들을 가지고요 가는데 말과 병거를 이끌고 가요. 저는 이 나아만의 모습 속에서 그가 진짜 확실히 낮아지고 갈급해진 상태가 맞지만 여전히 높은 곳에 있구나 하고 짐작합니다. 왜냐? 내가 돈을 이만큼 줄 테니까 치료해달라는 거죠. 환자인데 말과 병거를 이끌고 가는 겁니다. 지금 환자의 신분이 아니고요. 나는 지금 강대국의 군대 장관이다. 너희를 다스리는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다 하고 뭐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비록 속국에 있는 선지자에게 병을 고쳐달라고 가고 있는 이 모양이 좀 빠지는 일을 하고 있지만, 너희가 지금 내가 이런 병에 걸렸다고 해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한다고 해서 무시할 존재가 아니야.
나는 당당하게 대가를 치르고 치료받겠다. 뭐 이런 태도 아니겠습니까? 십일 절에 보니까 나아만이요 환대와 함께 성대한 어떤 치료의식을 기대했던 것 같아요. 엘리사가 직접 나와가지고 아이고 오셨습니까? 여호와 이름을 불러가면서 아픈 부위에 또 손을 어 이렇게 흔들면서 뭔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낫게 해줄 것을 기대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습니까? 엘리사는 나와보지도 않고 사자를 보내어 요단강에서 일곱 번 씻으라 이런 말을 전달받습니다. 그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말과 병거를 막 이끌고 막 다그닥다그닥다그닥 하면서 이렇게 왔어요. 뒤에 있는 큰 수레에는요 금과 은과 옷들을 실어가지고요 값을 치르려고 수레에다가 큰 돈을 가지고 준비해 왔습니다. 그런데 종처럼 보이는 사람이 한 명 떡 나와가지고 저기 요단강 가서 일곱 번 씻으세요 그러는 거예요. 요단강은요 이 우기 때 범람하면은 건널 수 없을 정도로 물이 막 차지만 건기 때는요 한 구십 센티미터밖에 안 된대요. 구십 센티미터면은 중등부 학생들이 물놀이 가도 괜찮은 그런 정도. 그런 개울가 같은 그런 데 가가지고 씻으라는 겁니다. 나아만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뭐 나아만까지 갈 거 없이 그냥 뭐 저같이 일반인이 멀리서 와가지고 아이고 저 병을 좀 치료해 주십시오 이렇게 왔는데 나와보지도 않고 저기 저 가가지고 어 저 냇가에 연못 가가지고 씻으세요 씻으세요 뭐 이런 데가 다 있나 싶을 것 같아요. 그 나아만은 평상시에 이런 푸대접을 받아봤겠습니까? 엄청나게 화를 냈고 그 당연한 현상 아니겠습니까? 일반인이라도 너무 황당하고 기분 나쁜 처방인데 나아만의 이 평상시의 신분과 배경을 생각해 봤을 때에 더 황당하고 화났을 것 같다. 저는 오히려 분노하면서 돌아가려고 하는 게 신기했어요. 저 같으면은 다 나와봐라, 다 죽이겠다 뭐 이렇게 했을 것 같은데 아주 또 성격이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튼 분노하면서 돌아가려는 나아만에게 종들이 와서 말립니다. 병 낫기를 위해서 더 심한 일을 하라고 했어도 했을 텐데 이거 뭐 씻는 거 어렵지 않, 않지 않냐. 종들이 나와서 설득을 하는 거죠. 논리적으로는 맞습니다. 뭐 별짓 다 해봤겠죠. 근데 냇가 가서 뭐 몸 일곱 번 담그는 거 뭐 어렵진 않지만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겠죠. 마음이 어렵지 않겠습니까? 나아만의 마음속에서 이 종들의 말이 논리적으로 납득이 되면서도 동시에 아, 내가 이 정도까지 해야 되나? 차라리 죽는 게 낫지.
그런 생각 들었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나아만은요, 그렇게 하기로 마음을 먹습니다. 여기서 한 번 더 낮아진 모습을 보는 거죠. 나아만은요, 오로지 낫기 위해서 최고 밑바닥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요단강물에 들어가서 몸을 씻는 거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일곱 번. 이렇게 씻을 때마다, 들어갈 때마다 점점 나아졌는지 아니면 일곱 번째 해가지고 딱 나오니까 깨끗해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선지자의 말대로 일곱 번 씻고 났더니, 일곱 번 몸을 잠궜더니 나아만의 이 살이 어린아이와 같이 되었다. 장군의 살이, 군대 장관의 살이 어린아이처럼 되었다. 최고의 자리에서 여종의 말을 듣게 되고 엘리사에게 푸대접 받고 종들의 권면을 듣고 시냇물 같은 요단강에서 일곱 번 몸을 잠궜을 때 그때 마침내 나아만의 겸손이 완성이 된 거죠. 하늘을 찌를 듯한 권세를 누리는 자리에서 치욕적인 밑바닥까지 내려왔더니 그 밑에 하나님이 계시더라는 겁니다. 아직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분 계십니까? 아, 왜 하나님은 나한테 은혜 안 주시지? 특새 이제 일주일 하고 있는데 어, 누구 집사님 지금 벌써 은혜 받는 것 같은데 나는 피곤하기만 하고 은혜는 없고. 그렇다면 혹시 아직도 높은 곳에 계시는 거 아닐까요? 나아만은요, 추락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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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락해서 밑바닥까지 내려갔을 때에 안 거죠. 그래서 고백합니다. 이제 알았습니다. 이스라엘 외에 온 천하에 신이 없는 것을 내가 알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만이 정말 살아있는 신인 것을 내가 알겠습니다. 자기가 신이었는데 해결할 수 없는 그 질병의 문제 때문에 끝까지 추락했더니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 신이 누구인지 발견하는 은혜가 있었던 거죠. 나아만은요, 가지고 있었던 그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인생이 망가지고요, 일상이 뒤틀리고요, 자존심이고 뭐고 다 부서져서 인생 밑바닥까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병이 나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참신으로 고백하면서 영원한 생명까지 얻은 것 아닙니까? 나아만 입장에서는요, 정말 고통스럽고 힘들고 치욕스러운 그런 시간들을 보냈겠지만 그 모든 것이 이방인이었던 나아만을 변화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었더라는 겁니다. 나아만이 이런 문제가 없었으면 이스라엘의 선지자를 찾아왔겠습니까? 나아만이 이런 문제 때문에 마음이 가난해지지 않았으면 요단강물에서 일곱 번 씻었겠습니까? 나아만이 이런 문제가 아니었으면은 요단강물에서 일곱 번 씻고 난 다음에 살아계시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아만에게 내가 여기 있다, 내가 여기 있다, 그거를 보여주고 싶으셨나 봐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절대 구원받을 수 없을 것 같던 나아만 장군도 변화시키더라는 겁니다. 그에게 필요한 것은 완전한 겸손이었어요. 그의 모든 고난과 비참한 과정, 그에게는 힘들었을지 모르겠지만은 그것이 은혜였더라. 때때로 우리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일상을 흔드시고 개인이나 가정에게 고난을 허락하실 때에 원망하고 두려워하기보다는 은혜구나 그렇게 생각하고요, 감사하고 겸손한 태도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사모했으면 좋겠어요. 요즘에 그 교역자 전체 톡방에 이제 수술하시는 분, 또 암에 걸려서 고생하시는 분, 입원하신 분들 그런 거 다 올리거든요. 우리 교회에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저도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이 고난이 은혜다. 어, 알겠습니다. 어, 여기 성경에도 나오고요. 다른 본문에도 많지 않습니까? 그런데 막상 그 고난을 겪게 되면은 아, 전능하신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 이런 식으로밖에 못하시나? 그런 이제 원망의 마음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곰곰이 생각해 봅니다. 나아만의 이 추락을 보면서 교만한 죄인이 낮아질 방법은 이거밖에 없구나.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은혜라고 하니까 은혜인 줄 알고 더 낮아지고 더 낮아지고 더 낮아지는 거죠. 고난이 아니고서는 죄인이 고개가 꺾이지 않는 겁니다. 고난이 아니고서는 완전한 겸손을 가지고 완전히 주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는 그 모습, 하나님 앞에 굴복하고 무릎 꿇는 그 모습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너희가 스스로 겸비하면 내가 회복하고 고칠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우리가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때문에 고생고생하고 밑바닥까지 내려가야 꺾이는 이 죄인의 자존심, 불평 원망할 수 있지만 그래야만 여태까지 만나지 못했던 하나님을 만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더욱더 낮아지고 낮아져서 마침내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게 되면 그때는 이제 우리 모두가 나아만처럼 고백할 수 있게 되겠죠. 아, 이렇게 큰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였군요. 이때까지 내가 겪은 고난, 우리 가정이 고생한 거 참 이루 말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이 길 끝에 예비하신 선물을 보아하니, 아, 알겠습니다. 그 고생하면서도 이곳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 역시 선하셨음을, 역시 나의 주, 나의 아버지였음을 고백할 수가 있게 되겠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는 그 어떤 누구라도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때때로 그 은혜가 고난의 형태로, 나아만처럼 해결할 수 없는 질병의 형태로, 우리가 전혀 원하지 않았던 상황과 관계로 찾아올 수 있겠지만, 그래야만 낮아지는 우리 같은 죄인, 그래야만 내려가서 그곳에 계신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연약하고 악한 존재인 것을 날마다 인정하면서 주여 내게 주신 은혜가 족합니다. 더욱더 겸손하고 낮아져서 그곳에 계신 하나님을 발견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할 수 있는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기도가 이 아침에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